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군포 박쌤입니다. 어, 영상을 <laughs> 오랜만에 올리네요. 어, 너무 상담하느라, 그리고 상담할 자료들 분석하고 이러느라 시간이 너무 없어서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찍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어, 오늘은 어, 이제 오늘 이제 구모를 봤거든요, 학생들이. 지금 저도 결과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희 학생들 시험 어떻게 봤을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오면은, 학생들 오면은 어, 일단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모처럼 오늘 아내 생일이어가지고 <laughs> 아내 생일이어서 저기 상담을 취소하고 나름 시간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시간이 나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오이, 오늘 났어요. 오늘. 내일부터는 또 바쁠 것 같은데, 자, 이제 잡소리는 그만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고민이 많으시죠? 수시원서 넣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몇 년을 했지만, 몇 년이 아니죠. 십 년 이상 했는데도 그래도 지금도 힘들어요. 지금도 힘들고요. 오늘도 유에이 전화해서 자료 뭐 확인할 거 물어보고 대학에 전화했는데 대학들이 바쁘더라고요. 요즘 전화하니까. 자, 오늘 주제는요. 어, 안정 지원할 때 우리가 어, 원서를 여섯 장을 넣잖아요. 여섯 장을 지원할 때 보통 우리가 오지망이나 육지망 정도에는 안정권 대학을 설정을 하죠. 안정권 대학을 잡을 때 일반적으로 교과로 잡습니다. 그렇죠? 교과로 잡는 경, 경향이 강하죠. 야수의 심장이 아니고선 육학종을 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안정권 잡을 때 올해는 좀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대학. 어, 조심해야 할 대학. 좀 이런, 이런 대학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보수적으로 봐야 될 대학. 오지망, 육지망 넣을 때 내가 이 정도면 안정권이겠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안정으로 잡으셔야 돼요. 점수를 낮춰야, 낮춰봐야 되는 대학. 어, 뭐 많이들 아실 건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정보에 어두운 사람들도 간혹 있으니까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몇 개 할까? 한 네 개 정도만 할게요. 네 개 정도만. 시간이 허락한 한도에서 한 네 개 정도 얘기하면 딱 끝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동덕여대입니다. 동덕여대. 어, 동덕여대를 보면, 어, 잠시만요. 그러니까 음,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 그 교과 전형이 좀 특이한 대학이에요. 여기가 작년까지는요, 동덕여대가 작년까지는 상향 전략으로 많이 이용한 대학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하느냐, 여기는 작년까지 입결을 보시면요, 교과가 평균이, 교과 평균이 대략 한 삼 점 초반 정도 나와요. 이 점 후반, 삼 점 정도 나와요. 삼 점, 삼 점에서 삼 점 초반. 모든 학과들이 거의. 어, 왜 그랬냐면 여기는 작년까지 최저가, 최저가 특이하게 셌어요.
셌던, 셌던 <laughs> 대학. 아, 어떻게 셌냐? 이합 칠은 이합 칠인데 이게 여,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다. 우리가 보통 수능 최저를 뭐로 맞추나요? 수능 최저를. 뭐, 무슨 과목으로 맞추냐면 일단 절대평가로서 안정적으로 나오는 N수생 상관없이 내 점수가 안정적으로 등급을 딸 수 있는 영어를 보통 기본으로 가고요. 거기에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섞는 게 탐구 과목, 과탐, 사탐처럼 탐구 한 과목. 이렇게 해서 최저를 맞추는 전략이 가장 보편적입니다. 보편적인데 동덕여대 최저는 작년까지 어땠냐? 작년까지는 영어를 포함하게 되면 이합 육이에요. 영어를 빼면 이합 칠이고, 그리고 여기에 탐구는 두 과목 평균입니다. 비슷한 라인의 대학들 비교해봤으면 보통가 두 과목 평균이야? 좀 굉장히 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사 점 초반까지, 초반까지 상향 전략으로 이용했던 대학입니다. 동덕여대는 아주 쏠쏠하게 저의 최애 대학 중에 하나였어요. 매년 집어넣었던. 그랬는데 올해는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올해는 조심. 일단은 보면 작년까지 어쨌든 수능 최저가 세고 그래서 점수대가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죠. 삼 점대가 나오잖아요. 삼 점대가. 음, 거의 전학과 평균이요. 전학, 전, 거의, 모, 거의 모든 학과 평균이 삼 등급 초반이에요. 그 옆에 뭐 동덕여대랑 비교할 수 있는 다른 대학이랑 비교해 보면 얼마나 여기가 낮아 보이는지 눈이 확 가죠. 눈이 확 가는데 어, 최저가 완화됐어요. 최저 완화. 이게 너무 큽니다. 이합 칠로 완화됐고요. 탐구는 한 과목. 어, 영어를 포함해도 이합 칠이 된 거죠. 아주 평범해진 거예요. 평범해지니까 작년 점수로 보시면 안 되고요. 또 하나, 인, 인, <coughs> 모집 인원이 매우 크게 대폭 감소를 했습니다. 매우 대폭 감소. 어느 정도 감소했나 한번 볼까요? 어, 제가 그래도 돈 주고 샀어요. 저도 이거 이, 이 입시 배치표 파는 회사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혹시 영, 이 배치표 파시는 곳에서 이 제가 이런 거 쓰는 거 거북하면 얘기해 주세요. 그럼 안 쓸게요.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간혹. 그래서 음, 동덕여대 아무 상관없어요. 저희 이 회사하고 어, 어, 교과 전형을 쓰는 걸 보면은 여기 작년 저 얼마나 줄었나 볼까요? 인원이 인원이 자, 이게 어, 마우스 커버가, 마우스가 잘 안 보이니까 마우스 오랜만에 하니까 아주 제가 버벅버벅하죠. 네. 다시 한번 보죠. 보시면 모집 인원이고, 이게 올해 뽑는 모집 인원이고요. 했더니 제가 안 보이네요. 자, 여기가 올해 뽑는 모집 인원이고, 여긴 모집 인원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줍니다. 국어국문 여덟 명 줄었고요. 그러면 네 명, 올해 네 명 뽑고 여덟 명이 줄었다면 몇 명이란 얘기죠? 열두 명 뽑았다는 얘기죠, 작년에. 올해는 네 명 뽑습니다. 국사학 전공은요, 작년에 여덟 명 뽑았는데 다섯 명이 줄어서 세 명만 뽑습니다. 영어 전공은요, 작년에 스물세 명 뽑았는데 열네 명이 감소해서 아홉 명 뽑습니다. 이 학과들만 그러냐? 쭉 내려볼게요. 모두 경영학은 열일곱 명이나 줄었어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 다 줄었어. 모든 학과가. 동경여대. 인문도 줄었고요. 자연도 줄었고요. 다 줄었습니다. 자연계열도 뭐 화장품 열 명, 컴퓨터 열다섯 명 줄고 정보통계 열 명. 수능 최저가 완화됐고 인원은 줄었다. 어떻게 될까요? 점수의 상승이 예상이 되죠. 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대학입니다. 넣지 말라가 아니에요. 동덕여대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넣고 싶잖아요. 서울에 사는 동덕, 동덕여대 근처에 사는 분들은 넣고 싶겠죠. 넣지 말라가 아니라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입시기관에서 잡는 것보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대학입니다. 음, 이건 약간 의아하실 수 있는데요. 명지대예요, 명지대. 자, 명지대는 제가 올해 어떻게 얘기하느냐. High risk, high return. 사람들은 그냥 상향대학으로 많이 생각을 하던데, 무조건. 올해는요, 상향과 하향, 양방향이 열린 대학이에요. 자, 명지대 특징이 뭔가요? 최저가 없죠. 최저 없는 대학입니다. 최저 없는 대학이 어디 있어요? 어, 우리가 상위 티어에서는 한양대학교가 최저가 없고, 내년부터는 최저가 생깁니다. 한양대도, 한양대가 최저가 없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국숭세단 라인에는 없죠. 다 있어요. 수능 최저가 다 있어서 최저 없는 대학은 못 찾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운대가 있고요. 그리고 명지대가 있죠. 몇 개 없어요. 최저 없는 대학이. 물론 이제 뭐, 잠시만. 제대로 했죠. 어. 덕성여대라던가 뭐 이런 데도 있긴 하지만, 고교 추천 전형 뭐 이런 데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런 라인을 보는데, 우리가 명지대는 뭐라고 얘기할까? 작년까지는요, 광운대학, 우리가 광명상가라고 얘기하지만, 광, 묶어서 얘기하잖아요. 광명상가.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는 바로 비교가 어려웠어요. 파산 이슈가 있었죠. 파산 이슈. 파산 이슈가 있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됐죠. 대학에서도 적극적으로 얘기합니다. 파산 이슈가 해결됐다는 게 있었고, 광운대랑 집중, 직, 직접적으로 비교가 어렸었던 게 내신, 내신 방식이, 내신 반영하는 방식이 과목별 네 과목씩 열여섯 과목만 반영을 했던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내신이 바로 광운대랑 비교하면 좀 차이가 다르게 보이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비교가 좀 어려웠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올해는 광운대랑 거의 동등하지, 동등해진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면 내신의 변동은 생기게 돼 있어요. 올라가든 떨어지든. 어느 쪽으로 갈지는 모르죠. 물론 예상하는 바는 있습니다만 그 예상이 맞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 이게 뭐예요? 우리가 이제 안정권을 잡는 거잖아요. 입시기관에서 예측하는 안정컷은요, 다 예측이에요, 예측. 어, 심리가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반영이. 심리 반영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명지대학교는요, 넣지 말라가 아니에요. 오히려 많은 학생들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안정권 잡는 거는 굉장히 명지대는 조심하셔야 된다. 시간이 어, 큰일 났네. 너무 빨리 가네. 자, 세 번째, 서경대. 우리가 서울권의 마지노선 대학이죠. 한서삼 라인. 서경대는 교과 전형이 두 개죠. 교과 전형이. 우리 신설된 것까지 포함해서 교과 전형이 두 개인데 둘 다 조심해야 됩니다. 넣지 말라가 아니에요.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서경대를 볼까요? 자, 이 관계자분들, 이 수시 배치표 파시는 쪽에서 이거 이런 거 거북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안 쓸게요. 올해 교과 우수 전형하고요, 일반 학생 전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교과 학, 학생부 교과, 교사 교과 우수 전형 같은 경우는요. 교과 우수 전형은요. 이거는요, 인원이 대폭 감소했어요. 작년 대비. 보면, 여기 보시죠. 모집 인원 감소한 거 십사 명, 일곱 명 쭉쭉쭉쭉쭉. 소프트웨어학과는 스물네 명, 아니, 전자는 스물네 명 줄었고, 소프트웨어는 스물다섯 명이 줄었네요. 이건 뭐 학, 학과가 막 없어진 수준이죠. 어, 그러니까 교과 우수 전형 굉장히 조심하시고 해야 돼요. 인원이, 모집 인원이 적, 작다는 얘기는 변동폭이 훅훅훅훅훅 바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넣지 말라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심하셔라. 일반 전형은 올해 신설 전형이죠. 근데 이게 어, 일, 이 등급은 일 등급을 주고요. 삼 등급에서 오 등급 과목은 이거 삼 등급 줘요. 그러면 점수, 내 점수, 이 일반 전형식으로 하면 내 점수가 어떻게 나올까요? 아무리 안 나와도 삼 등급 나옵니다. 삼 등급 나오면 불합격인 거예요. 무조건 일반 전형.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삼 등급, 어, 내 점수 되게 잘 나오네. 일반 전형으로. 그럼 넣으면 안 돼요. 여기 합격권 제가 어떻게 잡냐면요. 합격권 서경대 일반 전형 합격권 이 점 초반대예요. 이 점 초반대. 초반대. 이 정도는 나와야 넣어봐야 돼요. 이 정도로 예상합니다. 이래, 이래놓고 틀리면 안 되니까 이 점 초반에서 <laughs> 마지노선 컷, 커트라인도 이 점 중반을 넘기진 않을 것 같아요. 안 나와. 중반? 어, 요 정도 생각해요. 요 정도. 그러니까 이 점대 초중반 아니고선 넣지 마세요. 이 점대 초중반 아니고선.
일반 전형은 그 정도로, 이게 재작년에는 있었던 전형이에요. 작년에 없어졌다가 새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재작년 컷이 있습니다. 근데 재작년에도 그땐 이합 육이었고 올해는 이합 팔이라서 더 재작년보다 컷이 더 낮아요. 그 최저가. 말이 빨라지면 또 어렵, 어렵죠. 학부모님들이 많이 보셔서. 하여튼 결론만 기억하세요. 이 점 초반에서 중반 사이 아니면 넣지 마세요. 서경대 일반 전형은. 마지막 너무 위쪽 라인이니까 이 아래 중간권에서 올해 <coughs> 학교에서 많이 추천하는 대학이죠. 수원대. 수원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이과, 이과 전형 변한 게 없습니다. 변화는 없음. 근데 왜? 작년에 제가 수원대는 들어갈, 들어갈 대학이 상향대학 사 점대, 오 점대까지 넣으라고 얘기했던 대학이죠. 영상으로도 남아있죠. 얘기했던 게. 근데 올해 이과는 아, 사 점대면 다 학교에서 다 수원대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원대 올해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이게 뭐냐면 작년에 너무, 너무, 너무 펑크가 났어요. 너무 펑크. 그래서 점수가 너무 무너졌다. 넣지 마라가 아닙니다. 올해도 들어가면 괜찮은 학과들이 있어요. 수원대도 올해도 괜찮은 학과는 있음. 있어요. 올해 수원대. 뭐라, 어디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그런데, 그런데 조심해야 돼요. 어떤 입장에서 조심해야 되냐면 이게 작년의 삼육대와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작년에 삼육대가 어떤 점이 비슷하냐? 재작년에 삼육대가 크게 펑크 났었거든요. 그때도 제가 영상 올렸었죠. 삼육대, 아주대, 명지대 뭐 이렇게 올렸던 한 다섯 개 제가 올렸었는데 지금은 다 내렸습니다. 영상을. 그때 제가 삼육대 들어가라고 얘기했었고 한번 펑크가 크게 났죠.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삼육대랑 비교해 보면 돼요. 방법 똑같아요. 상황이. 어, 삼육대에서 음, 어, 이거 이공이사밖에 안 나오나? 안 되는데. 어, 어, 이공이사밖에 안 나오나? 음, 잠시만요. 이공이사만 나오나 봐요. 예전 걸, 예전 걸, 그냥 말로 할게요. 삼육대가 이공이이 학년도에 삼육대가 크게 무너집니다. 이때도 제가 무너질 거로 영상 찍었었는데 크게 무너졌고요. 그리고 나서 어, 작년에는 좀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어느 정도로 무너지면, 무너졌냐면 오 점대, 평균 오 점대 대학들이 나왔어요. 학과가 나왔었어요. 삼육대가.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좀 조심하셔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이십, 제가 제 기억으로는 이공이이 학년도 평균이 사 점이 넘어가는 학과가, 이과 학과가, 이과 계열 이과 계열 학과. 이게 몇 개 정도 나왔었냐면요. 아홉 개인가? 아홉 개 정도가 나왔어요. 제 기억으로는. 사 점대가 평균 사 점 넘어가는 학과가. 그래서 작년에는 그래서 오일 학생들이 들어갈 타이밍이라 삼 학 때는 좀 조심하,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공이삼 학년도에는 평균이 사 점이 넘어가는 학과가, 오버하는 학과가 몇 개 있었냐면 작년에 아마 세 개 나왔을 거예요. 세 개. 세 개? 네 개? 그치? 뭐 이렇게 맞니? 아, 한번 볼게요. 아홉 개, 아홉 개에서 삼육대가 몇 개로 줄었냐면 올해 수원대랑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자연계열 얘기하는 겁니다. 인문계열의 점수가 뭐 그렇게 막 오버된 점수는 아니라고 봐요. 어, 보면 최종 등록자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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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집 인원 평균, 평균 어디 가야 보이니? 컷 기준 평균. 아, 이거 신설 전형으로 뜨는구나. 아, 이 학과가 신설이 돼가지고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아, 이런. 세 개 나옵니다. 세 개. 하여튼 세 개예요. 세 개. 확 줄었어요. 그것도 완전 사 점 초반으로 줄었거든요. 결론은 사 점 넘는 학과가, 학과가 사 점대 학과가 교과에서 아홉 개에서 세 개로 줄었다. 근데 올해도 조심해야 돼요. 삼육대는 수능 최저 완화됐죠. 그러면 수원대 입장에서도 보면은요. 수원대도 작년에 점수가 무너져도 너무 이제 펑크가 크게 났어요. 그래서 수원대를 올해 사 점대 학생들 엄청 많이 이제 지금 보고 있거든요. 들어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수원대도 학과가 있습니다. 학과가 나오는데 고교 추천이 아니죠. 여기 왜 이러니? 교과 우수지. 여기 이제 보면은 보시면 몇 개? 하나, 둘, 셋, 오 점대 넘어가는 하죠. 넷, 다섯, 여섯, 어, 일곱. 사 점대 넘어가는 학과 지금 전체 중에서 사 점대 안 넘어가는 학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개, 사 점대 안 넘어가는 게 여섯 개고 사 점 넘어가는 게 일곱 개인가 뭐 나왔죠, 좀 전에. 어쨌든 이렇게 많아요. 사 점 사, 이게 말이 돼? 사 점 오, 사 점 이, 사 점 삼, 오 점 일, 사 점 사, 사 점 사, 사 등급 평균이란 말이에요. 이게 컷이 아니고. 그렇죠? 평균이죠. 어. 평균이란 말이에요. 평균이 이렇게 넘어가는 데가 이렇게, 이렇게 등급대가 많이 무너졌는데 학생들 눈에 안 들어오겠어요? 들어오지? 그러면 수원대는 올해 사 점대 넘어가는 학과가 줄어들 겁니다. 줄어들어요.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안정권 들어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올해도 들어가면 괜찮은 학과들이 있는데 들어가더라도 안정, 안정으로는 잡지 말고 안정 잡을 때는 매우 조심해서 잡아야 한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랜만에 찍는다고 제가 지금 되게 버벅버벅 거렸는데 일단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원서 전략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반고 대학고 군포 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